구독 많이 해주세요.
좋아요와 구독.
브랜드절 5만 원.
저는 이도형이 약간 뭐 겉보기에는 뭔가 약간 목소리도 굉장히 좀 저음이기도 하고 약간 좀 터프해 보이는 그런 이미지인데 생각보다 되게 약간 겁이 많아요. <laughs> 저희가 한 번은 좀 피곤했어가지고 영양제?
네? 네.
영양제 같은 걸 비타민 주사 같은 그런 걸 맞으러 갔는데 저희가 조금 급하게 맞은 나머지 좀 빠르게 받았는데 오 이거 너무 아파 이러면서 <laughs> 저랑 시온이는 그냥 같이 이렇게 맞으면서 이렇게 자고 있었는데 야 일로 와봐 이러면서 이거 잘못된 것 같아 <laughs> 우리 이러다가 피날 수도 있어 이러는 거예요.
봐봐, 들어봐.
<laughs> 굉장히 혼자서 심각하게 말해가지고 제가 아 이게 이도형이 생각보다 겁이 많은 형이었구나 하면서
야, 원래 수액은 빨리 맞는 게 아니야.
<laughs>
빨리 맞으면 진짜 잘못될 수도 있어.
멍들어 맞아.
그래가지고 혼자서 굉장히 걱정하면서 이렇게 초조하고 저희를 이렇게 급하게 깨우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귀여웠습니다.
아니, 링거가 올라.
저는.
야, 피가 올라온다고.
<laughs>